저희가 지금 이제 기아에 왔는데요.
네.
이제 이브이 나인을 최초로 보겠습니다.
네.
어, 너무 떨리는데요. 가보시죠.
이브이 나인의 전면부를 실물로 보니 기아 특징인 tiger face 그릴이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디지털 패턴 lighting으로 전면부에 포인트를 줘서 더욱더 고급진 느낌입니다. 여섯 개의 정육면체로 구성된 small cube 엘이디 헤드램프는 디지털 패턴 lighting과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. 디지털 사이드 미러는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데 ev9 덩치에 어울리는 크기에 high glossy로 마감이 돼서 고급진 느낌을 더했습니다. 디스플레이 하단 garnish에 적용된 hidden 타입 터치 버튼은 시동이 걸리면 엘이디로 불이 들어오고 터치 시 haptic으로 반응됩니다. 양쪽에 십이 점 삼 인치의 클러스터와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있고 가운데에 오 인치 공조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디스플레이 빈 공간을 억지로 채운 느낌인 줄 알았는데 막상 타보니 나름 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는 공조장치 물리 버튼도 따로 존재합니다.
이거는 여기서 이제 그냥 보면서도 여기서 앞에 버튼을 누를 수 있고, 여기 그냥 기대서 편하게 이렇게 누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그 다음에 여기 버튼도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가다가 버튼으로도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
네.
ev9 일반 모델 외에 지티 라인에는 삼 단계 자율주행을 할 수 있는 에이치디피 버튼이 핸들에 따로 존재합니다. 그리고 시동 버튼은 column 타입 전자식 레버에 통합됐습니다.
컵홀더는 공간이 상당히 커요. 해가지고
네.
보자. 공간이 상당히 넓은 걸 볼 수가 있고요. 공간이 추가적으로 더 있고, 여기 보시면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카메라가 여기 있습니다.
아,
원래 여기 위에 있거나 그래서 좀 빼기 힘들 때도 있는데 쉽게 쉽게 이렇게 꺼내서 네, 확인할 수 있겠고요.
네. 아, 여, 여기 지문 인식이 있더라고요, 또.
그 다음에 네, 여기 지문인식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밑에도 수납 공간이 추가적으로 더 있습니다.
네.
좀 트림이 다르구나.
이 통풍 시트, 열선 시트. 이 운전석 도어 쪽에 달려있네요.
여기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화면을 보면서 편하게 누를 수 있고요.
네.
컵홀더도 여기 뒤에 뒷사람을 위한 공간이 여기 앞에 이렇게 있습니다.
네. 아, 네. 네.
원래 보통 여기 열면은 어, 여기도 있네요. 보통 여기만 있는데 이거는 또 아마 뒷사람을 위해 추가적으로 더 놔둘 수 있게 해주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.
아, 네. 네.
실내 여기 보면 이 공간도 여기서 이어져 있네요. 여기 앞에랑 공간이 이어져 있어서 여기서도 물건을 주고받을 수 있겠네요.
네.
<laughs> 네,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오, 이게 앞으로 당겨지면서
<laughs> 뒷자리 어떠신지?
뒷자리도 편하긴 하는데 이게 조금 키가 큰 사람들은 힘들 것 같아요.
네.
무릎 보시면 거의 주먹 하나도 안 들어가요. 이게 이제 등을 딱 붙였을 때 주먹 하나가 들어가고 좀 편하게 앉았다 싶으면 여기가 이제 딱 닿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거는 뒷좌석 사람이랑 여기 맨 뒷좌석 사람이랑 좀 합의를 봐서 좀 앞으로 당겨 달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충전 열, 충전선 하나, 그 다음에 컵홀더. 맨 뒷좌석은 두 명 정도만 탈 수 있겠네요. 세 명까지는 힘들 것 같습니다.
네.
네, 트렁크 공간인데요. 어, 여기 옆에 브이투엘 사용할 수 있는 전원 꽂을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. 이게 트-, 뒤에서 이제 트렁크를 열 수 있게 나오는 버튼이고요. 여기 이제 십이 볼트짜리 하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를 들어보면 조그만한 공간이 더 나오는 것 같아요.
아.
어, 생각보다 크지는 않아요. 신발 정도 들어가는 정도인 것 같아요.
음.
네, 한 신발 한 개씩.
저 그냥 조그마한 수납함이네요.
네, 뒤에 한번 보시죠. 여기가 이제 브레이크 등이고요.
네.
여기가 이제 방향지시 등인데, 네, 그렇죠.
그 다음에 아래가, 아래가 후미등.
여기가 후미 등입니다.
후진등. 네, 후진등입니다.
손잡이도 이런 식으로 그랜저가 요즘 그랜저랑 똑같죠?
네.
이런 식으로 이게 나오게 되고, 이 저는 이 옆태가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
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삼각형으로 좀 날카롭게 쫙 있습니다. 충전구도 오른쪽 뒤에 있습니다. 엄청
이게 또 잔량 표시인 거 아니에요?
네, 잔량 표시에 기본적으로 이게 막 뽑지 않아도 딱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네요.
네. 되게 편하게 돼 있네요.
그러니까요.
원래 대부분 그 떼져가지고 주렁주렁 매달려 있잖아요.
그죠? 떼가지고 여기 주렁주렁 매달려 갖고 하나면 다시 이렇게 채워 넣어야 되는데, 이거는 그냥 이 버튼 하나 빼고 채워 놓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고 이제 닫으면 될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네. 네. 앞에 라이다가 두 개 있고 전체적으로 총 열다섯 개의 센서가 있다고 합니다.
엄청 많네요. 트렁크가 많이 없, 좁았잖아요.
네. 네.
되게 뭐 이브식스도 그렇고 뭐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도 그렇고 식스도 그렇고 앞에가 되게 좁으면서 뭐 들어가지도 못했는데, 이번 거는 좀 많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어요.
네네네. 네. 이 정도면 신발도 여러 개 들어갈 것 같은데요?
네, 맞아요. 그리고 뭐 여기 워셔액 넣는 공간이 있고요.
네. 네.
그냥 전시 차량이라서 여기가 이제 되게 플라스틱 같은 거를 넣어놨는데, 실제로 이제 양산이 되면 고급스러운 재질로 바뀌어서 나온다고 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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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
되게 깔끔하네요.
그렇죠. 어, 저장 공간이 되게 많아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되면 좋습니다.
네.